내가 문 나와서 뒤 쫓아오는 괴물 다 봤어. 잘했지?
아, 그래서 닫은 거야?
나이스.
우리 타이탄 이제 갈 수 있음?
엄마야.
다들 죽을 준비 됐어? 죽으러 가자.
이건 우리의 마지막 도시.
오, 눈앞이 하나도 안 보여.
와우. 그니까요.
아, 실화냐.
오, 예.
다 같이 번개 맞아 죽으면 개웃기겠다.
그냥 원래 잘 안 보여서 가자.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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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왜 날씨 좋은 건데도 왜 이렇게 어두워?
그래서 좀.
가자, 가자.
자, 일단 지뢰 조심.
에? 벌써?
어디 갔어? 앞에 좀 비춰주세요.
끝나는 거.
보고 있어요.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나 보는 중, 나 보는 중.
이런 미친. 뒤질라고 뒤질라고 뒤질라고.
나 뒤로 백한다.
보일러도 있음. 지금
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얘 지금 안전해, 지금 안전해. 뒤로 천천히, 뒤로 천천히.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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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근데 꺼지기도 하고 막 문 어디 열리고 어디 닫히고 막 그랬어.
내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땡.
아, 뭐, 기다려봐. 아, 저거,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살았어?
수류탄을 던져서 살았어요.
와, 레전드. 누가 훔쳤어?
아, 우리 30달러!
내 가면 내놔.
야, 버는 돈보다 쓴 돈이 많아!
어디 30달러가 있어?
내 가면 훔쳐갔어.
우리 이러고 끝이야, 파밍?
하루 남았잖아.
우리 여기 온 값은 챙겨낼 거 아니야!
김한유. 야, 너가 내 가면 훔쳐갔.
아니, 우리가 회사로 돈을 팔러 돌아가면 여기 올 때 또 700달러를 또 내야 되잖아.
너 여기서 살 생각이었어?
그러면 여기가 원래 한탕 벌라고 오는 곳인데 이렇게 야금야금 벌어서 누구 코에 붙이냐고.
아니, 너 올라가봐 그러면.
내 싫은데?
<laughs> 너 갔다 와.
한 번 더?
나 갔다 와.
야, 여기가 날씨 좋은 날이 흔한 줄 알아? 일단 출발.
난 몰라. 난 몰라. 누나 갔다 와.
어, 야, 돌아와, 돌아와. 한 명 나갔는데?
어?
와, 돌아와!
소환해, 소환해, 소환해!
아, 미친!
텔포! 텔포야, 텔포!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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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빨리 버튼 눌러, 버튼 눌러.
버튼이 안 열려. <laughs> 잘 살아야 돼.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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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돌아오지 못했어!
아저씨 잘 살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여기 근데 삽으로 때려 죽일 만한 애들 별로 없다 그랬지?
삽 드는 순간 보고 날아갈 거라마. 여기다. 하나이.
그 좀비 같은.
오! 오! 대박! 벌써 $140.
뭐 많다. 뭐 많아. 야, 개 많다.
오, 슈!
피해, 피해, 피해. 이러면은 돌아가자.
사실상 우리 탐험 끝인데? <laughs>
히히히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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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포탑. 문 닫어, 문 닫어. 나 하나 나사 있으니까 좋아요.
저 자리 없어요, 쌤. 쌤! 아, 자리 없다고! 미친놈아! 야!
거기 포탑 꼭 지나가야 되는 거야?
길 하나
거기 앞문 넓어요.
반대로 가볼까? 여기 문 열.
예, 일로다! 김몽대 사망.
뭐가 많긴 하다.
한주씨,
어, 뭐야, 쿵쿵 소리 나.
포헤 누나, 그러게.
푸현님 3.2톤 정도 되면, 예, 모르겠는데 그 정도 아니면 저 소리 안 나는데.
<laughs> 뭔 소리야?
포헤 누나 다리가 4개인가?
<laughs> 뭔 소리냐고, 쟤네.
주변에 괴물 있어. 주변에 괴물 있어. 주변에 괴물 있어. 응, 못 들어오죠?
이거 포헤 누나 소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3.2톤!
네가 아무리 몸무게가 많이 나더라도 김몽대를 이길 수 있을까?
소리야. 나 소원해줘.
헌팅했나?
돌아가지고 도망치는 거 봐.
소원해줘, 소원. 내 거 기절 수류탄이랑 삽 누가 가져왔어?
아예? 내가 챙겼어.
제가 좋아왔어요.
나 그거 챙기러 간 거야. 제발 입구에 맛있는 거 많아라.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증기. 근데 여기 뭐 막다른 길 있네?
뭐 왜 못 돌려?
막다른 길 있다. 가자, 가자, 돌아가자. 막다른 길 2 같은데?
비극. 어, 씨발, 뭔 소림?
병정.
헉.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쳐다볼 때 안 움직여야 됨. 아, 씨발.
안 되세요?
아씨.
여러분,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한 대 때려보기라도 할걸. 좋아.
필요한 아이템 다 시켜.
둘이 데이트하느라 무전기 듣지도 않고 있어.
바보야.
어?
근데 무전기 안 켜놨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이제 켰다, 이제 켰다.
아이,
<laughs> 까먹었다, 까먹었다.
지금 슬픈 소식이 있어요.
어?
우리의 아이돌가
헛소리 하지 마.
자연사했니?
1.5줌의 흙으로 돌아갔어요. 내가 하나 죽었으니까 내가 돌아갈게.
<laughs>
아, 이런 변태랑 같이 있어야 된다고?
아니요, 우리 한유 머리카락 냄새 좀 맡아.
너 때린다.
<laughs> 아니야, 샴푸 넣었어. 너한테 좋은 냄새가 나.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laughs>
뭔 소리지? 아이고, 님이. <clears throat> 학생들!
네.
제가 또 여자를 울렸어요.
왜 울렸죠?
그 귀신 여자애가 울어요.
귀신 온대요. 귀신 쫓아왔나봐. 알았어, 돌아갈게요.
보이면 어서 오고.
A few moments.
나라는 아이템 있어?
제트팩 있대요, 제트팩.
어, 뭐야.
그니까, 안개 좋은데?
보이 누나는 왜 안 돌아오지? 누나, 우리 후문 안 가? 보이 누나.
나 호러한다.
쌤, 후레쉬 있어요?
아니요?
저.
오, 결혼반이다.
무슨 일이야? 도와달래, 도와달래. 우리 가자, 가자. 거세탕. 창고, 창고?
도와줘! 도와줘! 익tum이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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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도와줘! 너희 새끼가 보이 누나를 죽였구나.
우리 수류탄 없어. 우리 수류탄 없어.
무슨 없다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컨트롤로 극복해야 돼?
한 명이 템 다 몰아준 다음에 보고 텔포트 해주면 되잖아.
이거 몽대님 잠시만.
아, 진짜, 아, 답답해 죽겠네.
이거 이쪽으로 끌어당기고.
거세야, 네 템을 다른 사람한테 다 줘.
나 나간다?
보이 나가. 하늘이 이거야?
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 뒤돌아요. 하나.
도도도도도도도도.
자, 하나, 둘, 셋. 뒤돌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가 어디지?
오른쪽 아래 이거 뭐야? 한유씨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그 뒤에 그거 따라 뭐 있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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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살 수 있어요?
왔어, 왔어, 왔어! 뛰어, 뛰어, 뛰어!
출발, 출발, 출발.
출발! 김거센 살렸다!
아, 왜 뛰어요? 바보야, 걸어와야지.
괴물이 뭔지 몰랐어요. 괴물이 뭔지 몰랐어.
어, 뭐야? 어, 지하철 막혀. 어? 안 돼! 아씨. 아. 이제 내 손에 나는 살아남을 수단이 없어.
떠나기.
야, 나 기절 수류탄 실수로 써버렸어.
아예? 까비.
음.
저기 오른쪽 출구 끝. 그래도 저기가 다 한쪽으로 이어진다. 누나. 박포씨? 저기 오른쪽 출구 끝. 그래도 저기가 다 한쪽으로 이어진다. 누나. 누나? 박포씨?
네? 말을 안 한 거예요?
아하. 맵이 이렇게 넓은데 뭐가 없네.
왜 이렇게 커?
어디 있나? 또 열쇠? 뭐이 바이.
집인 줄 알았는데. 여긴가? 됐다. 코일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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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일헤드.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코일헤드, 코일헤드.
아, 알겠어. 불 비추고 있어요, 일단. 그냥 돌아다니고 있었던 거야?
그냥 뭐, 우리 오빠, 아씨, 좆됐다.
우리 지금 아직 바위 못 보고 지금? 봤다. 씨발. 인벤풀.
아, 됐다.
예, 몽대씨. 왜 대답이 없지? 몽대씨, 저 싫죠?
그냥 죽을까요?
그냥 죽까 이거 무슨 소리니?
아니, 지금 의욕이 없어졌다 할까. <laughs> 아씨. 몰라, 그냥 달려 도망가자.
그냥 서로 샤봉디 제도에서 만나자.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아, 이럴 줄
싫어서
다 죽었네.
알았지. 아우, 이럴 줄 알았지.
설마 다 죽었냐, 이거? 이거 줄초상이냐? 아이고, 세상에나. 누나 뭐해 죽은 거야? 아씨, 이거.
급격히 피곤해진다.
소리 내지 마. 소리 듣고 온다고.
싫어, 싫어.
<laughs> 괴물한테 앙탈 부리는 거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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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올라오니, 너?
올라오면 재밌겠다.
내려가기도 하니?
말을 하지 마라. 뛰지 마, 씨발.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뛰지 마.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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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레전드.
아무도 너를 해칠 수 없어? 아무도 너를
조용히 좀 해라, 진짜.
하느님은 살아있을 거야. 그래도 하느님은 살아있을 거야.
조용히 좀 해라.
아, 출발했어.
아무도 너를 해칠 수 없어?
하느님은 살아있을 거야, 이러네.
출발하라고! 출발! 출발시켜, 출발시켜!
아, 개웃기네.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얘?
아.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양상추 양파까지.
마지막인데 일식이거든요, 지금?
홀리 쉣.
곤니치와.
이거 시작하자마자 몬스터 있어요.
와, 이거 되게 많았는데.
조용히 나가, 조용히 나가, 조용히 하라고.
몬스터가 있어? 몬스터.
시작하자마자 몬스터 있다고, 일식이라. 내가 있다고 했잖아. 우리 한 명 어디 갔어?
되게 많았는데.
조용히 나가, 조용히 나가, 조용히 하라고!
몬스터가 있어? 몬스터 없는?
시작하자마자 몬스터 있다고, 이 새끼가.
어떻게 나가 이거?
근데 올라가고 있는데. 야, 어떻게 올라가요? 야, 어떻게 올라가요?
죽은 거 아니겠지? 거인 때문에 못 오나 본데? 무전기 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씨, 가짜잖아. <laughs> 개새끼, 진짜. 아, 짜증나.
몽하.
언제 내려와? 이렇게. 근데 어두워서 후문이 어딘지 모르겠어, 잠시만. 뭐야, 사람 없네? 후문 어디로 가야 돼? 거세 시체는 있냐? 아, 우리 거세 먹혀서 시체도 없어. 화면이 멈췄네? 몽대는 좀비야 지금. 아씨, 우리 퇴출당한다. 조졌다.
김몽대 씨? 살아있냐? 나한테 꼭 필요하던 거였어.
삽 없나 삽? 몽대야, 내가 너의 안식을 위해서. 아, 몽대야, 내가 너의 안식을 위해서. 귀신이야 밖에? 아, 밖에는 귀신 있어.
상태로 도망쳐. 내한테 도망쳐. 상병 미친놈.
뭐야, 하나 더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하나 더 있어?
뭐야, 설정 언제 죽었어?
왜 죽었어?
뭐야, 하느님이 아니었나봐.
저 누구야? 아유 그냥 이씨. 아래 다 죽었나? 이거 버리고 이거 버려.
어?
오, 돈을 선택하는 거야?
아니, 삽을 버렸어.
어, 삽도.
어차피 삽으로 못 잡을 것 같으니까 돈을 챙긴다.
미친!
다 출입. 개가
알았어? 어? 걔가 먹었다. 한자 뒤에! 아!
아, 이럴 줄 알았다.
와, 미쳤다. 너무 아깝다.
아, 하느님 진짜
김한유,
아니 근데 너무
잘했는데.
마지막에.
억까였어.
<laughs>
아, 이거 내가 몽대를 데려왔으면 안 됐어.
<laughs>
까비.
A few moments.
우리 어떡해?
답이 없던데 뭘 못하겠던데 그냥.
27달러밖에 없어, 우리.
어쩌겠어.
와.
열쇠라도 다 갖다 팔면 어떻게 안 되나?
정리해야지.
도둑질 더 빠를 것 같은데 이 열쇠로.
<laughs> 일식이 아닌 타이탄은 두렵지 않아. 아, 이쪽에 있네? <laughs>
여긴가? 맞네.
아, 지뢰가 왜 거기 있어?
겠네. 어이! 포헤 누나 대답해!
얘들아, 거기 있는 거 맞지? 보고 있는 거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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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에? 에?
아씨, 놀래라. 우와, 뭐야.
어이.
와.
이걸 가지고 집으로 가. 그리고 포헤 누나를 소환해줘.
오케이. 오케이. 이거 후레쉬 새 거.
아, 괜찮아.
오케이.
누나의 복수. 어이, 누구냐? 나와라, 쓰레기. 미친놈인가. 뒤에도 있는 거 아니지? 으짜.
결혼 반지로 대가리 찍어버리고 싶다. 아래 포탑 있음?
아잇.
이거 뒤로 이렇게.
오케이. 올 때 방향 조심해야겠네요.
씨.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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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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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조심해, 조심해.
튀자. 이거 안 좋다, 안 좋다.
뭐지? 뭐지, 오마카세인가?
포획당 목소리나.
죽었어.
님들 뒷문 가지마, 뒷문 가지마.
왜 뭔데?
왜?
뒷문 가지마. 아니, 갔다 와보세요.
그럼 우리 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
갔다 와봐, 갔다 와봐. 하면
으씨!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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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갔다 와봐, 갔다 와봐.
씨.
못 왔나 본데요? 난 치명적인 부상인데.
아오. <laughs> 아오.
나도 치명적인 부상인데?
못 왔나봐. <laughs> 돌아가자, 그냥. 아유.
썩 좋은 인생이었다!
미안해.
자!
아, 얘들아 미안, 나 갈게. 아, 얘들아 미안. 스캔만 하고 가자. 아이고. <laughs>
어떻게 저기서 죽었어?
귀신.
좋아. 무전기 한 명 좋아.
우리 지금부터 어떤 게 금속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
하나씩 밖에다가 떨궈보고 터지는 게 금속이라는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자, 과연 무전기는 금속일까?
과학 실험. 과학 실험하고 있네.
오. 오. 본인 혹시 필요한 템 있다 하시는 분?
맞다요.
담배 있나요?
와, 말보로 레드 주세요.
마약이요.
정상이 없네.
저 참이슬 빨간 뚜껑이요. 소원해, 소원해!
아, 미친!
텔포! 텔포!
아니, 아 뭐야, 우리 한유님 없는 단톡방이다 말했어요, 그거? 그러니까 안 간다고? 아니, 날 바뀌었다고 말했는데.
개새끼들.
아무튼. <laughs> 뭐야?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목표는 뭔가요?
아니, 다들 어떻게 그렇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어떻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일상.
오늘 우리 기절 수류탄이 우리한테 제일 필요한 것 같아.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잘 있어라. 박포엔 죽었겠지?
아, 밖에 나와줘.
저 사람 왜 울고 있냐? 안 되는 것 같은데?